천칠백구십사 년 일월 착공, 천칠백구십육 년 구월 완공, 총 길이 오 점 칠 킬로미터. 웅장한 사대문과 아름다운 행궁, 요새와 같은 방어시설과 탄탄한 성곽, 과학적이며 예술적인 근대 성곽 건축물의 모범, 사적 제삼 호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수원화성입니다. 조선 이십이 대 왕인 정조대왕은 천칠백팔십구 년 아버지 사도세자의 묘를 풍수지리상 최고의 명당인 수원 화산으로 옮겨 현륭원을 조성한 후 화산 지역의 주민들을 이주시키기 위해 팔달산 아래에 신도시를 건설하고 현륭원 참배를 위해 행궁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신도시와 행궁을 보호하기 위해 천칠백구십사 년부터 화성을 축조하기 시작하여 이 년 팔 개월 만에 완공합니다. 이십만 덩이의 석재, 오십삼만 장의 기와, 육십구만 장의 벽돌, 이만 육천 주의 목재가 사용되었고 사십 근의 힘으로 이만 오천 근의 무게를 들어올리는 놀라운 기계인 거중기가 동원되었으며 천팔백사십오 명의 장인이 참여한 이 대규모 축성공사는 공사 담당자의 이름이 새겨진 공사 실명판과 화성 성역의궤의 기록으로 오늘날까지 생생하게 전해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에 대한 극진한 효성으로 시작된 수원 화성 건설은 정조대왕의 개혁정치와 왕권 강화의 상징으로 오래도록 기억되고 있습니다. 수원 화성은 장안문, 팔달문, 창룡문, 화서문으로 안팎이 연결됩니다. 그리고 북수문인 화홍문과 남수문 등 수문을 설치하여 물길의 흐름을 조절합니다. 사대문은 오 점 칠 킬로미터에 이르는 성곽으로 연결되어 장대한 규모를 이루고 있는데, 성곽은 돌과 벽돌을 함께 사용하여 견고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수원 화성은 조선시대 기존의 성들이 가진 문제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한 완벽한 형태의 성입니다.
사대문을 방어하기 위한 옹성과 성곽 곳곳에 설치되어 방어와 공격의 기능을 하는 치성과 공심돈, 대포를 설치한 포루, 전망대이자 지휘소 역할을 하는 각루, 봉화대이자 공격 초소인 봉돈 등은 화성을 강력한 요새로 만들고 있습니다. 화성 내부의 중심은 화성행궁입니다. 화성행궁은 정조대왕이 현륭원을 참배할 때 머물던 곳으로 평상시에는 관아로도 쓰였으며 이곳에서 특별 과거시험 등 여러 행사가 열리기도 하였습니다. 정조 십삼 년부터 짓기 시작하여 정조 이십 년 완공되었을 때에는 오백칠십육 칸 규모의 웅장한 건물이 되어 조선의 행궁 중에서도 최대의 규모와 최고의 아름다움을 자랑하게 됩니다. 화성행궁은 현재 사적 사백칠십팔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원 화성의 건축물 중 방화수류정과 서북공심돈, 팔달문, 화서문 등이 국가지정문화재인 보물로 지정되어 그 아름다움과 역사적, 문화적 가치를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수원화성은 과학적으로 축조된 성곽 건축물이지만 또한 아름다운 건축미를 자랑합니다. 주변 자연환경을 활용하여 쌓았기 때문에 도시와 조화롭게 어우러져 수려한 경관을 연출하고 있으며 가지런히 이어진 반듯한 성벽과 무지개 모양으로 만들어진 홍일문, 우뚝 솟은 공심돈과 봉돈의 모습은 장엄하면서도 우아한 건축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에 걸친 자연의 변화 속에서 변화무쌍한 아름다움을 드러내며 또 낮의 모습과 다르게 조명 속에 보이는 수원화성의 야경 또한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냅니다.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전쟁을 거치면서 수원화성은 크게 파괴되고 소실되어 원형을 상실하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대대적인 복원공사가 이루어져 수원화성의 형태가 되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부터 다시 시작된 복원과 보수공사가 이천십삼 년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동안 남포루 서장대 성곽 잇기, 장안문 여장 잇기, 팔달문 해체 보수, 남수문 복원공사 등 대규모 복원과 보수공사가 진행되었고, 수원화성의 모든 것을 기록해놓은 화성 성역의궤에 따라 철저하게 고증하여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수원화성은 이제 전 국민의 사랑을 받는 역사 문화관광의 명소가 되었습니다. 소중한 역사의 현장을, 자랑스런 세계문화유산을 감상하기 위한 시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구월 말에 열리는 수원 화성문화제에서는 정조대왕 능행차와 과거시험, 혜경궁 홍씨 진찬연 등의 행사를 통해 수원 화성의 역사를 재현하고, 정조의 친위부대였던 장용영의 무예 이십사 기 공연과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개최하여 국내외 관광객들이 수원 화성의 역사와 전통을 생생하게 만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